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농한 부부입니다. 아주 정부에서 아주 획기적인 아주 정책을 요번에 펼쳤습니다. 그 정책이 뭔가요?
농막에 불편했던 점들을 요번에 획기적으로 보완한다고 합니다.
예. 예.
사실 이전까지 농막에서는 뭐 창고식으로 농자재라 두고 잠깐 쉴 수는 있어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예.
잠을 자도 어쨌든 그거는 합법적이진 아니었죠. 근데 이러한 모순들을 좀 정리해갖고 정부에서 획기적으로 아주 농지법을 좀 개혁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 와. 그렇죠. 어마어마한 정책이죠. 아주 그냥 선진국다운 그런 정책을 아주 확 뜯어서, 예, 전에는 농막을 갖다가 까부시지 못해갖고, 예?
네네. 네. 귀에 쏙 들어오는 그런 정책들을 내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국민들은 무슨 뭐 죄인이냐 그리고, 아니 돈이 많으면은 또 뭐 집 지고 떳떳하게 살지, 뭐 농막에서 어떻게 좀 자볼까, 어떻게 좀 해볼까, 아 뭐 그렇게 살겠습니까?
<laughs> 불법인지 알면서도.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에는 아주 지구가 흔들릴 만한 그런 정책을 내놨더군요. 그 정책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선 체류형 쉼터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기존 농막에서는 잠깐 쉴 수는 있어도 잠을 잘 수 없다는 모순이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 거주형 쉼터주택은 주택수에 포함도 되지 않고 취득세, 등록세도 없으니까 세부담이 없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1가구 2주택 이런 거에도 걸리지도 않고요.
그렇죠.
쉼터주택은 기존 농막 6평보다 좀 더 넓은 평수로 우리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게 귀촌 귀농 하셔갖고, 아, 이게 많으면, 아, 이게 으리으리하게 짓고, 아, 이래 사는데, 대부분 농촌에 오시는 분들이 경제 사정이 무지 열악해요. 그 60이 다 되도록 죽기 살기로 살아왔지만은 무슨 사연이 있든지 간에 경제적으로 시골에 오시는 분들은 좀, 그죠?
네.
아무래도 좀 힘드신 분들이 오시는데, 아, 거기다가 땅 사야지요. 또 대지로 전용해야지요. 또 없는 돈에 또 집 줘야죠. 그게 얼마나 불편합니까?
아이고.
정말.
농사 자금도 많이 들어가요.
예, 그런데 요번에 이 획기적인 정책은 세금도 취득세, 등록세 이런 것도 안 내고 대지 전용도 안 하죠.
없죠. 비용이 안 들어요.
예, 그래 얼마간의 평수를 제시를 할지는 모르지만 농지면, 예, 기존 농지에다가 그냥 자기 자기가 작게 집을 지을 수 있는 혜택을 준다니까 이거는 선진국다운 그런 혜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기존 농막보다는 이제 크겠죠. 진짜.
그 다음에 또 무슨 혜택이 있죠?
맞아요. 예, 그리고 절대 농지 있죠.
네.
어?
네.
완전히 요즘은 농업진흥지 구역이라 그래갖고선 거기서는 건축이나 이런 거 허가가 안 났어요.
예.
근데 절대 농지 자투리 땅에서도 체육관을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우와, 좋겠다.
<laughs> 이게 절대 농지 자투리 땅은 9,000평 이하를 말하는 겁니다.
나 체육관은 안 지어도 돼요.
그것도요. <laughs> 그럼 체육관이 다 시골로 다 오겠다.
그냥 대지가 아닌, 집을 지고 싶어요.
그치? <laughs> 그래서 체육시설 이런 것들은 이제 9,000평 이하, 어?
예.
체육시설을 지을 수 있어갖고서는 이제 시골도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
예.
그런 거, 그치?
아무래도 농민분들이 또 이 경제적인 땅만 많이 갖고 계시고 또 농사를 져서 수입을 올리기 되게 취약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짜투리 땅이나 이런 땅을 좀 파셔갖고 경제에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도심분들도 또 이렇게 마음에 휴식을 할 수 있는 쉼터 주택을 해주신다니까 상당히 획기적인, 창의적인 선진국다운 그런 정책인 것 같습니다.
힐링하고 농촌에서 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선진국으로 가기로 고고네.
또 뭐 어떤 정책이 또 있죠?
<laughs> 그리고 이제 수직 농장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렇게 선반식을 해갖고서는 컨테이너나 조립식 건물 져놓고 수경재배 비슷한 그 수직 농장이 요즘 전 세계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예,
미래형 농촌이라 해갖고 수직 농장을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우리나라에서는 수직 농장에 대한 그 규제가 너무 심해갖고서는 그 참 힘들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그 규제를 좀 완화한다 그래요. 이 컨테이너형 수직 농장은 8년?
예, 예,
특히 컨테이너형 수직 농장은 사용기간이 8년이었어요. 근데 컨테이너형 수직 그거 농장을 하려면은 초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근데 8년 동안에 그 초기 비용을 다 빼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 사용기간을 대폭 늘려갖고 이제 계속해서 수직농장 할 수 있게끔 그런 이제 법을 개정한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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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대형 컨테이너에다가 이 다이를 이렇게 놓고 식물을 키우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니면은 뭐 버섯을 키운다든지 다양한 농산물을 키우겠죠.
그렇죠.
또 때로는 뭐 상황버섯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런 걸 하는데 이거를 8년 하면 투자 비용을 다시 회수할 수가 없게 되니까 가뜩이나 농사져서
얼마나 많아, 그치? 음. 먹고 살기도 힘든데. <laughs> 비용 언제 빼?
사실 도시에서는 한 달 일하면 월급이 작든 크든 나오지만 농촌에서는 이 회전성이 없다 보니까 그 상당히 취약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3대 정책을 보면 아주 선진국답고 창의적이고 이런 정책을 펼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정부에게 감사드리고요.
맞아.
앞으로도 끊임없이 그런 정책을, 획기적인 정책을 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일부 소수가 법을 어기거나 부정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요. 그거는 어디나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도 다수를 위해서 획기적인 정책을 핀다면 국민들이 좀 더 이 민주국가의 자유로움을 좀 더 혜택을 많이 받고 민주적인 삶을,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국민들이 어떤 정책으로 인해 갖고 꼭 이렇게 옥죄고 이런 정책보다는
이렇게 자꾸 풀어줘야 돼.
지금 창의적이고 과감한 지금 정책과 같이 그런 정책을 핀다면 일부 분들이 그런 걸 활용하고 안 좋게 그런 분들이 설사 있더라도 많은 국민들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더 옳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유롭게. 예. 이런 모든 이 법령들이 올 7월부터 가능하도록 한다고 하니까는 이 정부에서 힘을 많이 써줘갖고 우리 농민의 농촌에 와서 농촌 생활도 즐기고 도시민들이 와갖고서는 이제 쉼터 집을 자유롭게 지을 수 있으면은 농촌에 있는 인구 소멸 정책도 좀 활발하게 좀 적극적으로 대처하면서 도시와 농촌이 상생하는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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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그 기존의 농막 또한 양성화를 시켜서 요번 이거에 편입시킨다면 전국에 뭐 진짜 한 어마어마한 농막이 있을 거예요.
네. 그렇지.
예, 그거를 이번 정책과 같이 통합을 해갖고 양성화를 시켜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감사합니다.
어,
귀농이나 귀촌의 꿈을 갖고 계시면서도 많은 자본 투자로 망설이거나 기회를 엿보는 분들은 요번 이 법령을 잘 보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귀농 귀촌 그 삶을 한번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유, 좋은 말씀입니다.
아주 좋은 아주 법령으로 개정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laughs> 눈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
예, 예. 귀농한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